빠밤. 트로피 보세요. 1843개. 많이 했죠. 그리고 제가 패스도 사놨거든요. 패스도 46레벨이에요. 곧 있으면 이거 50렙 만렙 찍음. 아니 근데 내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내가 이게 계정이 좆됐어. 지금 이만큼 키워놨거든? 근데 내가 여기 brawler 들어가 보면은 니타의 강화를 다 꼬라박았단 말이야. 니타 귀여워가지고 내가 저번에 써보니까 또 이 티버 곰도 개쎄가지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기에 강화를 다 꼬라박았어. 근데 게임을 하다 보니까 니타가 개구데기인 거야. 아, 이게 좀 한계가 있어. 약간 그 캐릭터 자체가. 여기에 꼬라박은 재화가 다 날라갔어. 다 날라갔고 심지어 그리고 플러스 레리로리. 아니 이게 그래가지고 내가 니타 때문에 피를 봤어. 니타 때문에 피를 보고 아, 안되겠다 이거. 레리로리를 보니까 0tier야. 불문의 0tier야. 티어표 이런 거 보니까 레리로리가 개사기라는 거야. 그래가지고 와, 니타 썼으니까 레리로리에다 박아야겠다. 지금 내가 니타를 써도 그래도 꽤 잘했거든? 니타 써도 이 정도인데 내가 레리로리 잡으면 날라다니겠구나 이래가지고 레리로리에 다 박았어. 봐봐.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게 11렙까지는 올리지 말라고 해가지고 그냥 거기서 거기라 해가지고 10까지만 올리고 가짓이랑 뭐 저거 스타파워 기어 2개랑 다 사놨어. 다 사놨는데 이번 패치 노트 봤어 얘들아? 레리로리 팔다리 다 잘려. 이제 완전 그냥 개똥 캐릭이 된단 말이야. 궁극기 데미지 50% 너프에다가 궁극기 회복량 50% 너프에다가 공속 2텀 50% 증가에다가 그래가지고 제 계정이 지금 완전히 좆됐어요. 망했어요. 제가 유일하게 키워놓은 이 니타 말렙이랑 레리로리가 다 망했습니다. 캐릭터가. 근데 제 거 재화를 보면은 남아있는 게 없어요. 완전 그냥 알그지예요. 심지어 제가 랭킹전이 열렸어요. 랭킹전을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저도 티어 좀 올리고 싶어가지고 이 brawler 들어가 보면은 이 보가 그래도 좀 무난무난하게 좋다고 해가지고 gemstone에서도 좋고 그래가지고 gemstone은 8렙을 찍어놨어. 보까지는. 보는 8레벨을 찍어놨는데 이거를 9렙 찍어야 돼. 지금 이거 뭐야, 이거 뭐냐, 돈 말고 이거 PP가 조금 부족해가지고 못하고 있는데 이거를 찍어도 나는 랭킹전을 이제 레리로리 팔다리 다 잘려서 이제 해부된 레리로리도 아니고 그냥 레로야, 레로. 이거랑 이 개쓸모없는 니타 그 곰 원툴 이 세 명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, 랭킹전을. 그래가지고 계정이 망했어요. 지금 재화도 없어요. 심지어 이 패스 내가 사가지고 올린 것도 다 저기 강화하는데 꼴박해가지고 계정이 망해버렸습니다. 이거 어떡합니까? 이거 계정 다시 키우는 게 빠른가요, 님들?
근데 또 아 이거 퀘스트, 이거 뉴스 보니까 이거 스타드롭 100개 준다 해가지고 저거 하면은 어떻게 또 복구 될 것 같기도 하고. 내가 신화랑 전설이 한 번 떴어. 어제 스타드롭을 까는데 신화 전설이 한 번 떴는데 뭐 이상한 개 쓰잘데기 없는 개 스프레이 같은 거 주고 애들이 막 형! 스킨 나오는 거 아니야? 형! brawler 얻겠다! 좋을 듯 이랬는데 무슨 스프레이 하나 그거 줘가지고 만개인가봐. 그냥 이거 그대로 키워? 근데 계정 존 망한 거 같은데 이거? 보 9렙 찍고 넘어간다. 아니면은 그냥 계정을 새로 판다. 현질하던가 다시 키우던가 해야 할 듯요. 아니 내가 현질을 하고 싶거든? 야 얘들아 봐봐. 내가 지금 브롤스타즈에서 제일 쓰고 싶은 brawler가 뭐냐면은 레온 진짜 쓰고 싶단 말이야. 레온이 쓰고 싶은데 마침 레온이 상점에서 이건 신의 계시 마냥 반값 할인을 해요. 그래가지고 아 나 이거 보석을 사가지고 내가 원래 뭐 할라 했냐면은 이 자원 이거 있죠? 13만 9천원짜리 이 보석 10만원어치 한 트럭을 질러가지고 뭐 스킨도 사고 캐릭도 사고 이럴라 했는데 애들이 그건 개 미친 짓이래. 절대 하지 말래. 이 보석을 여기 캐릭터에 꼬라박는 순간 그거는 보석을 땅에다 버리는 거라네? 이거는 살만하지 않냐? 야 50% 할인인데? 반값 세일을 안 사? 심지어 17시간밖에 안 남았어. 이건 아니야? 이제 사야지. 이건 참을 수 없지. 아니 왜 그랬냐면은 여기 가면은 나중에 이걸 주긴 줘. 전설을 뽑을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. 레온이랑 크로우랑 스파이크 이 셋 중에서 하나를 주긴 주는데 이것도 노가다 해야 되고, 심지어 여기서 레온 내가 사면은 여기서 다른 거 얻어가지고 전설 두 마리가 되는 거잖아. 개이득 아니야? 재화를 사서 스타드롭에서 캐릭터를 뽑아서 올리라고? 스타드롭을 사라고. 아 이거 100개 까고? 이거 100개 까고 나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까고 사라고? 아니 근데 잠깐만. 야 이거 100개가 17시간 내에 안 채워지면은? 니네가 뭐 손해배상 해줄 거야? 그럼 그때까지 존버타다가 1시간 남으면 그냥 사라고? 레온 곧 너프 된다고? 또 너프야 씨발? 뭐 내가 하는 건 다 너프 당해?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레온을 사도 레온을 강화시킬 재화가 없네. 이 니타, 와 니타 이 새끼한테 다 꼬라박고 내 인생을 걸었는데 나만 진심이었던 거야. 레리로리도 이제 얘네도 그냥 팔다리 다 잘려나가 분해돼가지고 쓸 수가 없게 된대 그냥. 아 고민돼 지금. 아 막 고수들이 하지 말라니까 괜히 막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래.
봐봐요. 제가 솔직히 내 브롤 첫 영상을 보니까 AI가 맞더라고. 나도 몰랐어. 야, 이게 10tier까지는 AI가 나온다며? 몰랐어. 근데 님들 이거 보셈. 내가 트로피 10,000개 20,000개 애들이랑 우리 클랜원들이랑 그 뭐야, 내가 이거 뭐야, 노가, 아야야야야 씨발, 야 잠깐만. 아니 님들 이거 영상 봐봐요. 영상 보고 객관적으로 판단해봐요. 제가 재능충인지 아닌지 한번 보세요. 이거 보면은 님들도 얘 진짜 좀 치는데? 이 생각함. 오, 놀라지 마세요. 아니, 나 잘한다니까? 지금 레리롤이 나 너프 당하기 전에 꿀 빨아야 돼. 빨리 랭겜 가가지고. 3대3 녹다운. 여기는 트로피 10,000개에서 20,000개 매치입니다. 저는 저 때는 100다리일 때 트로피 아니 100다리는 아니고 한 1000다리 정도? 보세요. 레전드 플레이 보세요. 이거 잘하죠? 고수 인정? 이걸로도 억까하면은 진짜 말이 아니다. 저 무빙이 예사롭지 않아요? 재능충 인정? 와, 거봐. 또 여기서 아니 상대가 못하는데 나가 이 새끼야. 내가 잘한 거야 저거는. 뭘 저게 좀 초보야. 억까 좀 하지 마세요 님들. 저 무빙이 오, 억까주는 새끼들이네 이거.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실전 가서 보여드릴게요.